안녕하세요. 산티아고입니다. 오늘은 2025년 1월 30일 목요일 아침이고요. 매일 책 10쪽 읽고 글쓰기 61일차가 되었네요. 지금 계속 읽고 있는 책 인간이 그리는 무늬, 오늘 읽은 단락은 하고 싶은 말을 안 할 수 있는 힘입니다. 제목이 뭔가 좀 웅장하죠? 하고 싶은 말을 안 할 수 있는 힘을 가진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요? 이러한 내용을 한번 요약을 해보고 느낀 점을 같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께서 어느 모임에 갔습니다. 그런데 질문을 던지죠. 어떤 사람을 성인이라고 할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이 있었는데 본인은 하고 싶은 말을 안 할 수 있는 사람이 인격적으로 가장 성숙해 보인다고 했습니다. 이 정도가 되면 단순히 인격적으로 성숙한 사람이 아니라 거의 성인의 반열에 드는 사람이라고까지 했습니다. 그러면서 노자의 도덕경을 일부를 인용을 하는데요. 아는 자는 말하지 않고 말한 자는 알지 못한다를 가져옵니다. 이것은 진정한 앎에 도달한 사람은 자기가 아는 내용을 언어화하지 않는다는 말씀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노자는 개념화하고 정의 내리는 식에 익숙한 사람은 진정한 앎에 도달하지 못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덕은 지식을 지혜로 넘겨주는 힘이지요. 경험을 행복과 자유의 영역으로 넘겨주기도 합니다. 자기가 정말 자기로 존재하는 힘, 바로 덕입니다. 사실 덕은 이성보다는 욕망 쪽에 더 가까워요. 욕망은 철저하게 개별적이고 사적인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덕을 강조해서 이야기하는 이유는 이성이 지배하는 집단 속에 매몰되어 있는 자기를 구해내라 하는 겁니다. 집단 속에 용해되어 흔적이 사라지고 있는 고유한 자기로서의 자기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를 가두는 우리입니다. 우리에 갇힌 나를 살려내라는 겁니다. 나, 덕, 그리고 욕망은 모두 한 식구입니다. 혼자서 사흘 정도를 마음의 동의 없이 보낼 수 있는 사람은 독립적 자아가 준비된 사람이에요. 자기가 독립적 자아로 성숙되어 있지 않은 사람은 혼자 있는 것을 버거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선진국 사람들은 여러 명이 함께하는 여행에서 모두 각자가 조용히 책을 읽거나 차를 마시는 장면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도 각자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것이 매우 자연스럽다는 얘기예요.
인격적 기품, 학문적 성숙, 창의적 상상력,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독립적 주체력의 파생 상품들입니다. 미국이나 유럽이 몇몇 국가들은 장르를 만들고 우리는 그 장르를 채우거나 수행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더 선진적인 나라라고 생각합니다. 서양 학자들에게 당신은 왜 이 공부를 합니까? 라고 물으면 Because I like it 이라고 단순하고 명쾌하게 대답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기 욕망의 기초에서 자기 행위를 결정해요. 자기가 하니까 독특하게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창의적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자기 욕망이 실현되니까 행복할 수밖에요. 덕이 있는 거예요 하고 마무리를 합니다. 이 부분을 읽고 생각을 좀 많이 하고 느낀 점을 적어봤는데 이 부분을 읽고 좀 반성을 많이 했습니다. 그동안 하고 싶은 말 하지 않아야 하는데 거의 다 했기 때문입니다. 친구와 이야기할 때 지금 같이 있지 않은 친구 흉을 보고 또 그 친구랑 또 멀어지면 바로 또 그 친구를 이야기를 하면서 흉을 보게 되어 있습니다. 인간의 본능인 걸까? 다른 사람 말을 할 필요가 없다고 매번 다짐하는데 잘 되지 않았습니다. 이유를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요. 아마도 나 자신이 완전히 독립적 자아로서 서지 못해서라고 판단했습니다. 내 안에 있는 자아가 홀로 서지 못하기에 주변 사람들이 나와 다르면 흉을 본 것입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 모두 나쁜 사람으로 몰아갔습니다. 결국 나의 문제를 남의 문제로 탓하면서 위안을 삼았던 것 같아요. 이제는 바뀌어야 합니다. 그래서 아는 자는 말하지 않고 말한 자는 알지 못한다라는 노자의 말처럼 진정한 앎을 깨달아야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알수록 고개를 숙여야 하고요. 지금 하고 있는 매일책 10쪽 읽기를 통해서 성숙한 사람의 곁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등산과 자전거 타기를 통해서 혼자 있는 시간을 좀 자주 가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색을 하고 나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나의 생각 그리고 해야 할 것들을 계속 질문을 던지면서 나를 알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게 어떻게 보면 시작에 불과하지만 매일 꾸준히 반복해서 나만의 덕을 쌓아 나아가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하루 이제 연휴 마지막이신 분도 있고 그리고 일요일까지도 연결이 되겠지만 마무리하는 의미에서 오늘 이러한 부분 좀 어렵지만 한 번 더 생각해야 될 부분이잖아요. 하고 싶은 말을 안 할수 있는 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고요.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